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연방에서 주는 stimulus check 지급이 중단된 지금 각 주는 나름대로 주민들을 위하고 경기 진작을 위해 체크나 debit card를 배포하는 등 다양한 방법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일리노이를 비롯해 열한 개 주가 그에 해당하는데 우선 일리노이는 각 가정의 성인에게 오십 달러, 그리고 아동에게는 백 달러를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 grocery세를 당분간 없애고 삼백 달러의 재산세 보조가 실시됩니다. 인디애나는 세금 보고를 한 개인에게 백이십오 달러를 줍니다. 부부는 두 배를 받게 됩니다. 아이다호는 세금 보고 시 은행 구좌와 연계한 납세자에게 십이 퍼센트 리베이트를 주며 하와이는 일 인당 백 달러를 줍니다. 소득이 십만 달러 이하이면 삼백 달러로 오릅니다. 조지아는 개인 이백오십 달러에서 부부 오백 달러까지 refund를 주며 캘리포니아는 자동차 소유주에게 가스비조로 사백 달러의 debit card를 줄 예정이며 두 대까지 가능합니다. 메인은 십만 달러 이하의 소득을 버는 가정에 팔백오십 달러의 체크를 줍니다. 뉴저지는 가정당 오백 달러를 준다고 발표했습니다. 뉴멕시코는 개인 소득 칠만 오천 달러를 기준 이백오십에서 오백 달러까지 지급합니다. 뉴욕은 재산세 보조로 구백칠십 달러까지 지급하는 동시에 가스세 부과를 중지합니다. 버지니아는 grocery세를 없애고 가스세를 일 년 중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세금 면제부터 체크나 debit card 발송 등 주정부로부터 무상 보조를 받는 추세는 점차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 증시는 십일 일 다우존스 지수가 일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일 점 육오 퍼센트, 나스닥 지수도 삼 점 일팔 퍼센트 각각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노동부가 발표한 지난달 씨피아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팔 점 삼 퍼센트 오르면서 전월의 팔 점 오 퍼센트 상승보다는 낮았습니다. 그러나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의 예상치인 팔 점 일 퍼센트를 웃돈 것입니다. 애플은 물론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 대형주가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테슬라 주가도 팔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증시 전문가들은 시장 변동성이 여전히 예견되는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이 둔화하기는 했으나 인플레이션 압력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했습니다.
시카고에서 인천 직항 왕복 노선 티켓이 삼천 달러를 넘어서고 주말에는 오천 달러 이상까지 호가하는 등 항공업계의 여객기 수요 급증에 따른 가격 인상은 이제 피해갈 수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팬데믹으로 여행이 막혀 막대한 피해를 보아온 항공업계는 여객기를 화물기로 개조하는 추세가 강했으며 당분간 이런 개조가 계속 늘어날 것이라고 항공시장 컨설팅 기업 아이비에이는 전망했습니다. 상대적으로 높은 화물 운임 때문에 여객보다는 화물 운송 비중을 늘리는 것이 항공업계의 자구책의 하나로 간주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기간 중 화물기로 전환한 한국 국적 여객기를 살펴보면 대한항공이 열여섯 대, 그리고 아시아나항공이 일곱 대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어차피 여행객들이 줄어들면서 승객 서비스에 많은 신경을 써야 하는 것과는 달리 오로지 화물을 적재하면 비행에만 집중하면 되는 화물기 운항이 그간 장점으로 부각되어 왔습니다. 캐빈에서 좌석을 떼어내어 화물실로 활용하는 게 개조 작업의 핵심이라고 항공업계 전문가들은 설명했습니다. 조종사들도 목적지까지 비행에만 신경을 쓰면 되고 보수도 나은 화물기 쪽을 선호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급증하는 여행객 수요에 맞춰 화물기로 전환했다가 다시 여객기로 되돌리는 전략도 이미 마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시 기내 좌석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이는 코로나 방역이 완화되면서 미주에서 한국을 방문하려는 승객이 폭증하자 이에 대비하려는 항공사들의 전략적 플랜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윈티비 뉴스 이전봉입니다.
테슬라 전기차 십삼만 대가 터치스크린 화면의 오작동으로 인해 리콜 조치됐습니다. 미 도로교통안전국 엔에이치티에스에이는 테슬라 자동차 내부 가운데 설치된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필요 이상 과열되는 문제점을 발견해 리콜 대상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중앙처리장치 과열로 인해 스크린 뒤쪽 카메라와 경고등 오작동, 그리고 다른 정보가 표시되지 않는 등의 문제가 발생했다고 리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대상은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년 생산된 전 기종으로 십삼만 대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리콜 차량에 대해서는 테슬라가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가상자산 내 시가총액으로 수위를 달리던 비트코인이 거의 일 년 오 개월 만에 최저치를 나타내며 폭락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개당 이만 팔천 달러 선에서 거래되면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 약 일 년 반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한 개당 육만 칠천 달러를 넘어 역사상 최고를 기록했던 지난해 십일월의 시점과 비교할 때 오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진 것입니다. 시가총액 이 위인 이더리움 가격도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고 있습니다. 위험자산을 회피하고 안전자산 성격을 띠며 투자자들이 선호한 이런 가상자산이 실제로는 나스닥 지수와 연동돼 움직이고 있는 기류가 감지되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밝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연방준비제도의 더 가파른 긴축 정책이 비트코인 가격에는 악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 동북부 여덟 개 명문 사립 아이비리그 대학들이 최근 고민에 빠졌습니다. 러시아의 부자들로부터 각종 기부금을 받아왔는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와 거리두기를 어떻게 해야 할지 전략 모색에 나서고 있습니다. 기부자의 이름을 새긴 건물 명칭을 변경하거나 혹은 받은 기부금을 아예 돌려주는 등의 방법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미 언론에 따르면 서구의 명문대와 예술 분야에는 러시아 부자의 이름을 따라 붙인 건물의 명칭이 많은데 이는 그들의 명예를 위해 기부하는 관행으로 자리 잡았다고 전했습니다. 미국과 영국의 대학에 기부를 해온 러시아인 블라바트니크는 두 나라 시민권까지 취득한 바 있습니다. 또 공화당과 민주당의 주요 기부자로서 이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대학교 외에도 존 에프 케네디 센터, 제너럴 모터스, 보잉사 등도 그들의 이름을 딴 건물이 있어 적당한 거리두기에 고민하고 있는 처지입니다. 학계뿐 아니고 여러 분야에서 돈을 뿌린 러시아 자본과 거리두기를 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모습들이 눈에 띕니다. 증시가 추락을 거듭하는 사이 증시 움직임을 심상치 않다고 보고 채권으로 피한 투자자들도 손실을 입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인플레이션 압력이 고조되면서 공격적인 긴축이 예상되는 가운데 국채 수익률이 급증하며 채권 가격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우존스 마켓 데이터에 의하면 주식과 채권이 이처럼 큰 폭으로 동반 하락하는 것은 천구백칠십육 년 이후 사십육 년 만에 처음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한번 같이 떨어진 것은 있지만 하락률은 일 내지 이 퍼센트에 머물렀습니다. 이렇게 시장이 불안한 움직임을 보일 경우 투자자들은 섣불리 매수나 매도에 나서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게 경제 전문가들의 조언입니다. 당분간 채권 가격도 하락이 예견되는 가운데 채권에서 일정하게 나오는 이자의 실질적 가치도 줄어듭니다. 따라서 채권 투자는 손실이 불가피해져 가므로 주식 비중을 높게 하는 투자 전략이 지금으로서는 현명한 선택이라는 전문가들의 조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신규 확진 팔만 칠천사백팔십칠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이백이십육 명이며 백신 완전 접종률은 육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 오천육백팔십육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세 명이며 백신 완전 접종률은 육십팔 점 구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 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윈티비 채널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채널 이십사 점 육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